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10월 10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제가 손빈스픽 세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자, 먼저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엔젠바이오예요. 제가 처음에 가져온 종목은 엔젠바이오. 자, 최근에 제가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인데요. 자, 일단 이 종목을 한번 2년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현재가는 지금 10,200원이고요. 예. 자, 2년 전에 대략 고점 4만원 넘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쭉 전체적으로 우하향하는 거래량이 전혀 없다가 최근에 수급이 좀 붙어주는 이런 종목이에요. 그래서 바닥에서 시작하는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이 종목을 조금만 더 이제 차트를 좀 크게 해서 보여드리면, 이런 흐름이죠, 지금. 자, 저는 기준선 매매를 해요. 기준선 매매를 하고 있고, 기준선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기준선이 하나 있죠. 의미 있는 자리에 선을 그어놓고 아래에서 사서 위에서 판다. 자, 이게 바로 기준선 매매의 기본 핵심인데요. 자, 이 종목을 기준선을 그어보면요. 이 종목은 목표 수익가가 지금 명확한 상태예요. 그래서 자, 대략 13,000원 정도까지는 한번 목표를 잡고 한번 트레이딩을 해볼 수 있다. 자, 근거는요, 앞에 이런 매집봉들이에요. 이런 매집봉들이 지금 자, 4월에, 8월에, 9월에 한 번씩 나와줬고요. 자, 지금 최근에 지금 10월달 들어서 수급이 확 늘었어요. 자, 3천만 주 이상 수급이 들어온 상태고요. 양봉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당연히 기대 수익이 높죠. 리스크는 적고 기대 수익은 높아요. 자, 여러분들이 지금 진입하셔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좀 조정을 받으면 좀 내려오겠죠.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한번 쳐주는 이런 흐름을 보일 겁니다. 자, 이 종목은요, 자, 이 기대 수익이라는 거는요, 제가 뭐 잘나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차트가 보여줘요. 차트가 이 기대 수익이 있습니다. 나는 이 정도 기대 수익이 있어요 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자, 이게 차트를 읽어내는 기술이죠. 자, 참고로 제가 네이버에 손빈 주식이라는 카페를 지금 운영하고 있어요. 이 카페에 오시면 제가 기준선을 긋고 어떻게 트레이딩을 하는지 그런 컨텐츠들을 제시하고 있는데요. 지금 카페 만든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그래가지고 회원님들은 얼마 안 되지만 카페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상태예요. 자, 혹시 기준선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카페에 오셔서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종목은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기대 수익이 좋다. 기대 수익이 좋은데 목표가는 제가 카페에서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의미 있는 자리에 기준선도 카페에서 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온 종목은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이에요. 예, 랩지노믹스라는 종목이 보면은, 자, 지금 최근의 흐름을 보면요. 자, 올 봄에 좀 시세가 한번 나왔었죠. 예. 자, 그리고 나서 지지분이 약간 반등하는 척 하다가 다시 조정을 깊이 받는, 이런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일단 이 종목은 이제 지하가 6,000원이라고, <clears throat> 바닥이 6,000원이라고 생각한다면, 예. 자, 지금 양봉으로, 종가 기준 양봉으로 좀 우상향하고 있고요. 예, 지금 수급이 1,000만 주 이상 붙어준 상태예요. 예. 자, 역시 이 종목도 기대 수익이 높은 종목이죠. 예, 목표가 보이고 있습니다. 눈에 보여요. 지금 보이는데, 자, 이것도 뭐 지금 여러분들한테 그냥 말씀을 드린다면, 예, 이 종목 한 10,000원 정도 목표가 잡고 좀 하셔도 되고요. 제가 정확한 목표가는 저희 카페에서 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괜찮은 종목이네요. 예. 자, 다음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그린케미칼. 자, 그린케미칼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수급이 좀 붙었어요. 예. 자, 올 초에 좀 이렇게 좀 달릴까 싶었더니 그게 아니라 조금 밀렸죠. 예, 밀려가지고, 자, 이렇게 상한가 치면서 상한가에 근접한 양봉 이렇게 두 번 밀어 올리면서 윗꼬리를 지금 길게 남겼네요. 자, 아마 여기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도 뭐 괜찮다. 예. 자, 물렸다 하더라도 탈출기에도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제가 이 종목을 이렇게 보면은 일단 12,000원이 박스권이죠. 예, 대략. 자, 12,000원 돌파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트레이딩 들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매수해서 위에서 파는 거죠. 예, 이런 개념입니다. 조정을 받으면 한 10,000원까지는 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들어가실 때는 반드시 분할 매수로 들어가시고, 분할 매수로 평단과 자기 평단 있죠. 예, 평단과 비중을 자, 수익이 날 수 있는 유리한 상황까지 한번 만들어 보는 거. 예, 이게 사실은 이제 실력이고 기준이죠. 예. 자, 여기 이제 실력인데, 자, 요 실력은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예, 훈련을 좀 하셔야 되는데, 아무튼 난 그런 거 잘 모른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조금 조정받는 거 보면서 비중 조금씩 채워가지고요. 예, 위에서 이렇게 파는 그런 전략을 가지시면 수익을 낼 수 있다. 예, 그렇게 보이는 종목이네요. 자, 오늘은 제가 말이 좀 버벅거리는데요. 예. 자, 이 세 종목은요, 저희 카페에 오시면요, 제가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페에 오셔갖고 한번 같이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자, 오늘 내용 간단하게 여기까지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